그냥 근데 다들 진행형이에요.
투표. 뭘 공지를 안 해줘. 공지는 내가 해줄게.
수비팀이 공격수를 선택하고.
고개 들어보세요. 자, 14번 가봅시다. 14번이요. 14번 답 몇 번입니까?
3번.
14번은요. 보자마자 찍으셨었어야 돼요. 이거는 10초도 걸리면 안 됩니다. 이거 선생님 학교 다닐 때 정말로 많이 나왔던 단어거든요. resemble이라는 단어는요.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예요. I resembled my father. 나는 나의 아버지를 닮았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resemble이라는 동사는 존나 웃긴 동사입니다. 얘는 타동사인데 1. 수동태가 불가해요. 수동태를 쓸 수가 없어요. 나 봐봐요. 나는 닮았다 아버지를. 수동태로 써볼게. 나의 아버지는 닮아진다 나에 의해서. 어때?
이상한데.
그래요. 못 쓴다고요. 알았죠? 수동태 불가야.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불가한 동사라고. 잊어먹지 말라고요. 알았지? 그리고 수동태가 불가한 타동사들 아마 니네 배웠을 거야. have 안 됩니다. 소유를 나타내는 뜻일 때. 됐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 누구? 소유. 됐냐? 가지고 있다라는 뜻을 갔을 때는 얘 못 씁니다. 수동태. 됐냐? 그거 알아둬야 돼. 근데 얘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진행형도 못 씁니다. 우리나라 말로요. 진행이 안 됩니다. 진행은 불가야. 우리나라 말로 나는 닮아가고 있는 중이다. 나의 아버지를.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어로는 못 씁니다. 닮아가고 있는 중 못 써요. 그러니까 얘 두 개를 알아두셔야 돼요. 아, resemble은 수동태가 불가하고 진행형을 쓸 수가 없다라는 거. 됐냐? 그것만 알아두시면 답 바로 3번 찍었었어야 돼. 됐어? 이거는 졸라 쉬운 문제였었죠. 1번부터 한번 볼게요. 1번은 those입니다. 뭐 물어보는 겁니까? 대명사 물어보는 거죠. 그죠? 받는 말이 단수냐 복수냐 물어보고 있어요. 받는 말이 뭔데? 아가들입니다. 아가들. 됐냐? 그 다음 helps를 썼는데요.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scientist 여기 봐봐. 앞에 쭉 가니까 which가 보여. which는 관계대명사라며. 뒤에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다며. 그지? 그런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데 동사가 또 나왔어요. 여기 봐. 관계대명사가 나왔을 때 뒤에 형태가 주어 동사 나오고 또 동사가 나오면 이상하다라고 생각했었어야 돼. 알았지? 괄호로 묶으셔야 됩니다. 뭐요? 삽입된 거예요. 이거 괄호로 묶으셔야 돼. 그럼 which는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 알 수 있어. 이해됐어? 이게 잘 나오는 동사들이 있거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believe요. 주어 believe.
주어 know, 주어 think. 제일 많이 나오는 거야. 주어가 믿기에, 주어가 알기에, 주어가 생각하기에. 됐냐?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라고. 이 단어들 보면 괄호로 묶는다라는 거 꼭 생각하세요. 알았죠? 그래서 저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이다. 이거 맞는 겁니다. 알았지? 앞에 선행사가 뭐였었어? Mother's birth canal 이렇게 돼 있잖아. 단수라서 helps도 맞는 거고요. 됐냐? 3번은 답이었었고. 뒤에 올라가 볼게. 4번 볼게. 4번은 이거 뭐지? 우리 문법에서 뭐라고 그러지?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얘기했어. 됐어? 현재 완료는 뭐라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수동태는 뭐라고? 주어가 당하는 거라고. 이 두 개가 합쳐진 거야. 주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당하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 됐니? 근데 여기 with 바로 붙은 거 보이지? 아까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 compare A with B, associate A with B 알아두시면 편하다고요. 알았지? 지금 A가 없이 with가 바로 붙었잖아. 수동태 써준 거 맞습니다, 이거. 됐냐? with 바로 붙었어. 5번 가볼게. 그 다음 5번 같은 경우에는 어법에서 이거 알아두셔야죠. 앞에 명사가 있습니다. 명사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뒤에 that이 나와. 이 that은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으면 이 that은 바로 뭐라고? 동격의 that이다. 동격의 접속사 that이다. 근데 뒤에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얘는 뭐라고? 관계 대명사다. 됐냐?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 hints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됐니? 새로운 연구는 제안합니다. 힌트를 제공합니다. 명사 다음에 that 나왔죠. 뒤에 볼까요? Researchers 주어 있어. May be able to remove 동사 있고요. This disadvantage 목적어 있습니다. 됐니? 그럼 얘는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동격의 that이다. 됐냐? 확인했니? 동격의 that이야. 뒤에 완벽한 문장이니까. 됐냐? 됐냐고? 됐냐고. 15번 답 뭐야?
4번.
15번 답 4번이야? 4번이래. 1번 봐봐. 1번 딱 보니까 얘는 뭐 알죠? 뒤에 closer라는 뭐가 있어? 비교급 있잖아. 비교급의 강조. Much, even, far, still, a lot. 됐니? 2번 가볼게. Where 써있네. Where는 관계 부사죠. 관계 부사는 뒤에 뭐 나와야 돼? 완벽한 문장 나와야 되지. 그지? 앞에 컴마 있고요. Where they 주어입니다. Sit 동사인데 이 sit은 자동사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됐냐? 뭐? 말을 해.
물어봤어요.
뭘 물어봐? 아람이가 알 거라고 생각해?
아니, 아란이 똑똑하니까요.
당연하죠.
<laughs> 죄송해요.
화장실에 있니? 똑똑 똑. 미안합니다. 자, sit이요. 얘 자동사입니다. 됐냐? 일형식 동사야. 얘 타동사가 있죠. 누군데요? sit. 얘는 타동사야. 알았냐? 자타동사 알아둬야지. 뒤에 완벽한 문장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where도 맞고요. 3번 가볼게요. 3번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3번은 뭡니까? 3번은 뭐야? That. 얘 that 뭐냐고?
관계대.
뒤에 drives라는 동사 나와 있잖아. 그지? 컴마 컴마 괄호로 묶으면 선행사는 음식이겠네. 됐나요? 아, 그래서 주어, 아니, 동사, 목적어, 얘 목적격보. 너네 hibernate 같은 단어 뜻 뭔지 아냐? 단어 이거 주어졌니?
동명
동면이라는 뜻이야. 동면. 겨울에 먹는 면.
아, 아.
미안합니다. 겨울잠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죠?
진짜
야, 겨울에 먹는 면 그랬더니. 아니, 너 아니고. 자.
누가요?
누구야?
아니, 농담한 거야. 아무도 안 그랬어. 왜 그래? 너 이씨, 야, 내가 수업할 때 빼고 내가 얘기하는 거 90%는 구라고 10%는 거짓말이야. 알았냐?
다 구라네요.
어, 그렇죠. 자, 그 다음.
좋은, 좋은 쌤이다.
진심이 하나도 없네.
뭐라고요?
저희를 진정으로 대하시지 않는
좋은 쌤이다. 거짓말의
아,
거예요.
가능성이.
선임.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자, 4번 가봅시다. 내가 아까 조동사 나오면 무조건 뭐 물어보는 거라고 그랬어? 하, 나 이 붕어들하고 수업을 해야 되나 진짜. 야, 우리 집에서 키우는 구피는 먹을 거를 주지 않아도 가까이 다가가면 존나게 몰려들어. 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조동사 하면 뭐 물어보는 거라고? 그래, 시제 물어보는 거라고.
신기해서 몰려든 거 아니야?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쓸래? 아니면 조동사 have pp 쓸래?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됐니? 가봐. 앞으로 더 가봐야지. 인간은 진화했기 때문에 적도 기후, 아프리카의 적도 기후에서 진화했기 때문에. 야, 최초의 인류가 어디서 출발했는 줄 아냐? 지역이?
바다.
바다에서 나왔어?
아니, 아니, 아니.
최초의 인류라고 그랬잖아. 인류. 인류!
아프리카!
웃는 게 인류다. 그래. 웃어라, 이씨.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야, 아프리카. 인류의 최초 기원은. 야, 아프리카 지도가
너 나 무시하지 마.
몰랐는데?
왜?
응, 아프리카.
어?
아니에요.
그래, 여기는 아니에요. 누가 바깥이라고 그랬어요?
아프리카 지도 존나 사차함수처럼 생겼네.
여기 봐요. 여기 어딥니까? 여기 어디야?
아프리카.
아프리카입니다. 야, 씨, 니네 이렇게만 그려줘도 아프리카인지 어떻게 하냐?
쌤 아프리카 4차함수처럼 생겼어요.
야, 어쩌라고요? 4차함수가 뭔지 몰라요, 나는.
살짝 둥근 가지고.
아프리카야, 알았지?
어, 진짜 별로다.
야, 이건 뭐라고? 이건 뭐야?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 잘하네. 그림 남처럼 빨리 그릴 사람이 없어.
야, 우리나라랑 아프리카랑 똑같아 크기가.
이거 뭐라고 그랬어?
아니다.
중국?
이 미국이잖아.
미국, 미국.
딱 보면 티나잖아.
미국이 왜 거기 있어요?
아니, 거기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림 그린 거야.
아니, 이쪽에 말이 그냥 그러면 아프리카 미국.
최초의 인류는 아프리카에서 시작을 했어. 이거 수능 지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출발해가지고 인류가 이동을 하지. 어디로? 위로도 가. 그 다음에 옆으로도 가. 예전에 DNA를 검사를 했었을 때 탄소 뭐 이런 거 조사하니까 제일 오래된 인류가 아프리카에서 출발해가지고 그 다음 발견된 게 여기였었어. 그래서 인류가 맨 처음에 이렇게 움직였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불과 몇십 년 전에 호주에서 발견된 게 얘보다도 더 빨리 나타났어.
음.
알았지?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옆으로 먼저 갔구나. 사람들이 궁금해했거든. 과학자들이. 왜? 왜 추운 데로 갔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 유럽에서 발견됐으니까. 알았냐? 왜 추운 데로 갔을까? 궁금해 생각해 봤거든. 근데 옆으로 간 게 있더라고요. 옛날에 보면 대륙은 하나로 뭉쳐 대륙 이동설, 판구조 그런 거 됐냐?
맞아요. 맞아요.
대륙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옆으로 갔어. 알았지?
몰라.
아니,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해했다고. 아니, 얘네들은 바다를 어떻게 건너서
멘틀 대륙.
아, 그러니까.
갔었을까? 됐냐? 근데 옛날에 이제 지구가 We are the world 하나로, 알죠? 우리는 하나니까. 자, 하여튼요. 적도 아프리카 기후에서 진화했기 때문에 우리의 수렵 채집 조상들은 진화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지금 조상들 얘기하는 거잖아. 과거에 진화했을지도 모릅니다. 됐니? May have evolved를 써주셔야 돼. 됐어? 조동사 파트에서는 시제밖에 나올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이 4번이었다고. 됐냐? 그래서 may have pp가 맞습니다. 5번은 lowering 써있는데 lower가 뜻 뭐지? Lower. 다른 뜻이 뭐라고?
나.
어?
나.
Lower. 엑소의 으르렁을 몰라? 으르렁?
근데 그 춤이 으르렁이 아니잖아요.
뭐?
그 춤이 으르렁이 아니잖아요.
나 지금 해보고 나니까는 고릴라인 것 같아.
약간 원숭이.
자, 요즘은요, we just have to survive long nights를 했어요. 뭐 필요 없잖아. 이거, 야, 이거 원어민이 발음하면 어떻게 발음하는 줄 아냐?
Luckily.
Luckily. 나 맨 처음에 들었을 때 듣기평가 나도 예전에 공부했을 때 막걸리? 막걸리? 맨날 이렇게 들리는 거야. Luckily. We can crawl under the covers 하고 get 동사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물론 V1이고요. 동사 get the candles 목적어 lit이요. 목적격 보어입니다. 얘 단어 뭡니까? Light의 PP형입니다. 알았죠? 목적어와 목적격 관계가 수동일 때는 PP를 써야 된다고 그랬어. 양초는 불이 켜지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light의 PP형. 솔비야, 왜 또 빵 터졌어? 뭐가 웃겨?
쌤, 고릴라?
고릴라 침팬지
그 다음 and부터 fire 얘 목적어고요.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lowering 썼습니다. 됐습니까?
저 뭐를 쳤다고?
됐냐? 으르렁거리는 거야. 알았지? 여기 봐. get은 5형식으로 쓰일 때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첫 번째 PP. 뭐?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 두 번째 to부정사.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세 번째 ing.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여기서 이제 문제점이 딱 발견하게 되는 거지. 선생님, 이거 시험 문제 나오면 어떻게 풀어요? 안 나와요. 알았죠? 고민하지 마세요. 됐어요? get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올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러면서 이거 정리해 줬었거든. 원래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쓴다고 그랬잖아. 근데 지각동사가 아닌데 ing가 올 수 있는 놈을 알아두셔야 돼. 됐냐? 대표적인 게 누구라고? keep. keep 목적어 ing. 그 다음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게 될 건 누구? find. find 목적어 ing. 됐냐? 그 다음 뭐? leave 목적어 ing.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내버려둔다 이 뜻이야. 됐냐? 그 다음 누구? catch. catch 목적어 ing. 그 다음 누구? get이야. get 목적어 ing. 됐냐? to부정사 쓸래 ing 쓸래는 시험지 나오지 않습니다. 알았죠? 그 시험지가 나왔다면 찢어버리시면 됩니다. 알았죠? 낼 수가 없어요. 알았지? 됐냐? 다음 장 넘어가 봅시다. 16번 봅시다. 16번은 앞에 게 답입니까? 뒤에 게 답입니까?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거예요.
앞에 거.
동사 자리에 ing 써놓고 맞냐 틀리냐 제일 많이 물어본다고 그랬어. 됐어? In most child abuse case에 있어서 애새끼들 동사 나와야 되는데 괄호로 묶어야 돼. 됐냐? 여기까지 묶으시고 동사 자리입니다. 얘가 답이에요. 됐니? suffer요. 그 다음요. B번 가봅시다. B번은 뭐 물어보는 거야? 수일치 물어보는 거지. 주어가 누군데요?
Victims.
The problem here. 여기서 문제는 that 이하입니다. Not all abuse victims. 이 새끼가 주어예요. have 써야 되겠네. 됐냐? have 수일치. 그 다음 serious 쓸래 serious 쓸래 그랬어. 이거 뭐 물어보는 거지? 뭐 물어보는 거야? 아, 얘 뭐냐고, 뭐가 다르냐고.
형용사.
품사가 다르잖아. 그지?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물어봤어. 됐어? 얘 뭐 써줘야 돼?
왜 앞에 게 답이지?
더 멀리.
더
얘 때문에 그러잖아. 원래 아예 안 해. 야, 형용사, 부사 다 원급, 비교급, 최상급 다 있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가짜요?
이런 노래 있는데.
As 원급 as에서 원급이라는 건 뭐 얘기하는 건데? 형용사 또는 부사 쓸 수 있다니까? 근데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건 내 마음대로 쓰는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 어법에 맞춰주라고 그랬지. 그치? 여기서 문법상으로는 얘 들어가도 되고 얘 들어가도 돼. 근데 여기 보니까 be동사가 있잖아. be동사 뒤에는 형용사 써야 돼, 부사 써야 돼? 형용사 써야 돼. 그래서 얘가 답이야. 앞에 끌려 나온 거라고. 원래 will be serious 쓰였었어. 됐어? 근데 the be가 되면서 끌려 나간 거라고요. 됐네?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꼭 잘 봐두셔야 돼. 답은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다음 17번 가봅시다. 어법상 틀린 거 답 몇 번입니까?
5번.
5번이 답입니까? 1번 가봅시다. 1번은 뭐 물어보는 겁니까? 부사 쓴 거죠. 주어 you 다음에 부사 썼어요. 뒤에 뭐 나와야 돼요? 동사 나와야 됩니다. 됐니? 그래서 switch off라는 동사가 나왔어. 그래서 부사 쓰는 거 괜찮다. 2번 satisfying 앞에 컴마가 있네요. ing를 썼습니다. 뭐 물어보는 겁니까? 어?
이제
이거 분사구문 자리잖아. 그치? satisfy 뜻이 뭐라고 그랬어?
만족시키다.
만족시키다야. 알았지? Breathe of fresh air. 신선한 공기 호흡. 만족시키는 신선한 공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됐냐? 됐어? 그래서 이거 ing 맞습니다. 야, 호흡이 만족시키는 호흡인 거야. 알았니? 만약에 ed를 써버리면 너 이름이 뭐야? 호흡인데요. 어때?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알았냐? ing가 답이라고. 아, 이게 웃겨? 수식해주는 명사와 관계를 따지시라고. 능동인지 수동인지. 됐뇨. 얘가 느끼는 게 아니잖아. 느끼는 건 사람만 느껴. 아! 느끼는 건 사람이 아니야. 알았냐? 다음.
왜 그렇게 웃겨요?
아, 너 닥쳐.
어? 아니, 꼬집었을 때 아, 아프다고 얘기하는 건데.
아, 네.
이 새끼들이 야동을 너무 많이 봤어요. 자, 그 다음 3번요. End up, 결국 뭐뭐 하게 된다. End up ing. 예, 분사 구문이죠. 결국 뭐뭐 하게 됩니다. Starting, 시작하게 됩니다. 틀린 거 없고요. 그 다음 energized. 얘는 뭐가 틀렸습니까? 얘도 분사 구문 자리인데요. 활력을 느끼면서 in the morning, 아침에. 무슨 내용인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잘 일어나는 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시간 써 있고 이거 35분 35분. 야, 나 오늘 눈 떴는데 내가 알람을 9시에 맞춰놨거든. 9시에 맞춰놓고 9시 하나, 9시 10분 하나 이렇게 맞춰놓거든. 그 10분이 되게 맛있어, 잠이. 그걸 끄고 나서. 근데 눈을 딱 떴는데 10시 20분인 거야. 씨발, 잣됐다라고 생각했어. 근데 나는 9시와 9시 10분에 알람을 껐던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내 살아오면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 이제 드디어 치매가 시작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샤워를 했어.
난 일상인데.
뭐? 평상시에도 그런다고?
일상인데.
아, 근데 항상 그러는데.
진짜? 야, 자기가 그러면 좀 많이 맞춰놔. 9시, 9시 10분, 9시 20분.
아, 근데 하면은 저 기억 안 나요.
1분 단위로 맞춰놓는 거야.
맞아, 1분 단위로.
1분 단위로 맞춰놓는다고?
9시 1분, 9시 2분, 9시 3분.
그럼 무의식 중에 계속 끄고 있는 거야?
네.
계속?
두 번 자요.
그 자장가야?
이렇게 필름 떨어질 때까지 2번 만에 깨야 되는데.
나 요즘 거의 모든 시간대에 알람이 다 있어.
자, 해보세요.
나도 5개 안
5번은 뭐가 틀렸어요? 수동태 썼죠. 그죠?
뒤에 뭐
수동태를 썼는데 뒤에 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능동태 써야 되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답은 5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18번 가봅시다.
18.
어법상 틀린 거 몇 번입니까?
5번.
5번이 틀렸습니까? 왜 이렇게 답이 5번이 다 있냐? 5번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네요. 여기요.
왜?
me가 아니라 뭐 써야 돼요?
Myself.
myself 써야 되겠죠. 해석해 보시면 알겠지만 I was able to overcome painful obstacles of transition. 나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장애물 transition에 대한. 그리고 find 발견할 수 있습니다. 평화를 with me 그랬어. 의미상의 주어가 누군데? 나에 대해서 평화를 발견하는 건 주어 I입니다. 이거. 됐냐? 그래서 I랑 me랑 같은 새끼라서 myself를 써주셔야 돼. 됐냐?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데 쓴다고 그랬죠. 1번부터 가볼게요. 1번은 뭐 물어보는 겁니까? 1번은 뭐? 현재 완료 얘기하는 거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내 해석해 보시면 알겠지만 It has been long road at times. 그래서 long road였었다. 뭘 하는 얘기고. 2번은 that 썼네요. 2번 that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앞에 be동사 보입니까? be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에 쓰인 that절입니다. 뒤에는 무슨 문장 나오면 됩니까?
완전.
완전한 문장 나오면 됩니다. 넌 뭐 하는데? 그렇게 떠드는 게 재밌어? 안 할 거야?
아니요, 안 들어서 저 혼자 들었어.
너 혼자 남의 책에다가 글을 써놨다고?
얘네 그거예요.
뭐요?
끝말잇기.
어? 끝말잇기 하고 있다고요?
저 혼자 해요.
아. 지연아, 어머니 지연이 공부 족도 안 해요.
네.
어떡할까요? 죽여버릴까? 보어 자리에 that절을 쓰고 있고요. 뒤에 완벽하지 보면 되죠. I learned, 난 배웠습니다. A lot, 많은 것을 about myself. 괜찮네요. 다음 3번이요. Extreme, 이건 뭐 얘기하는 거지? Extreme. Extreme 품사가 뭡니까?
형용사.
형용사요. An이라는 부정관사가 나와 있어요. 뒤에 명사 있습니다. Identity change. 형용사 얘 수식합니다. 그래서 a 형용사 명사의 순서. 4번은 effectively 써 있는데요. Effectively 부사에다가 밑줄 쳐놨네요. 얘는 누구 수식합니까?
어, 오플 아니다.
to부정사 수식하죠.
맞는데?
to부정사는 준동사지. 준동사 뭐 있다고 그랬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있다고 그랬어. 얘네들은 only 누구의 수식만 받는다고?
4.
부사의 수식만 받는다고. 됐냐? 그래서 맞는 겁니다. 알았죠? 됐어요? 넘어가 봅시다. 19페이지 갑시다. 1번. 아, 1번이 아니라 답 몇 번입니까?
5번.
5번.
5번은 왜 틀렸나요?
동사 자리가 아니에요.
아니.
While이 접속사죠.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네요. It's much easier. 가주어고 더 쉬워. to부정사 하이파이브. Leader in your organization for all his team's accomplishment. 그 다음 뭐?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돼요. Acknowledge the whole team without email. 여기 will highlight라고 동사가 있네. 동사가 있으면 이 자리는 무슨 자리여야 돼?
주어.
주어 자리여야 돼. 됐냐? Acknowledging 써주던가 to acknowledging 써줘야 되겠네요. 됐나요? 주어 자리. 됐냐? 아, 그래서 답은 5번이었습니다. 1번 가볼게요. 1번은 after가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지만 전치사로도 쓰일 수 있죠. <laughs>
좋아.
After가 전치사네요. 전치사 뒤에 얘 뭐 썼습니까?
동아리 딱 맞아.
니네 thank라는 단어 알죠? Thank요.
네? <laughs> 라고 생각하고.
장난이었어.
Thank.
오!
Thank가 있는데 thank가 나오면 A for B입니다. 됐냐? A에게 감사합니다. B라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Thank you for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됐냐? A가 없어요. Thanked 다음에 for가 바로 붙었습니다. 됐니? 됐냐 여기까지? 얘 뭐 써준 거야? 수동 동명사 써준 겁니다. 아까 얘기한 to be pp to부정사의 수동형 부정사 to be pp의 동명사의 수동형 being pp를 써준 거라고요. 알았죠? 그래서 being thanked 맞습니다. 됐니? 그 다음 2번이요. 2번은 뭐 얘기하는 거죠? 2번은 뭡니까? 앞에 컴마가 있네요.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어떻게 해요? Intern, intern, resident, 의사, intern, more than, 동사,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laughs> <laughs> 도현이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저 병신 뭐래 막 이런. 다음요.
아, 저 조용히 있어서 뭐냐?
3번이요. 3번은 뭐 물어보는 겁니까? 3번은 뭐 물어보는 거예요?
명사?
Productivity.
명사인지 아닌지 상식상 상식.
이거 의주동이네요.
아.
됐뇨? 주어 동사잖아. 앞에 it also suggests 또한 제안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how much support 얼마나 많이 support 했는지 그리고 productivity 했는지 여기까지 의문사 그리고 주어 동사 자리네. 됐네. 그 다음요. 4번은 비교급 강조고요. 볼 거 없네요. 됐니? much, even fast가 아니야? very는 안 되더라. 그 다음은 어디서? 20번. 20번 다음 몇 번입니까?
5번.
5번. 5번 뭐가 틀렸습니까?
왔어야 돼.
왔어야 돼요.
오케이. 여기 봅시다. Even if라는 접속사가 있죠. that이 주어입니다. wasn't 썼는데 which는 관계대명사잖아. 관계대명사 앞에 무조건 뭐 있어야 돼?
선행.
선행사. 선행사는 품사가 뭐만 될 수 있는데?
명사.
명사만 될 수 있잖니. 그지? 근데 명사도 눈에 안 보여. 됐냐? 여기는 뭔데? 보어 자리거든. 됐니? 관계사는 형용사절이야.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야 된다고. 이해됐냐? 그럼 여긴 명사절이래. 뒤에 보니까 you, 주어, had, 동사인데 씨발 목적어 없네? 불완전한 명사절을 써줘야 되겠네. 뭘 써줘야 돼? What을 써줘야 되겠네. 완전하면 that을 써줬어야 되고. 명상하십니까? 1번요. 거봐, 너 뒤에 앉았으면은 내가 자는 거 못 봤을 거야. 1번 가볼게요. 1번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1번. 대동.
오케이. 이거 대동사 얘기하는 거죠. This doesn't apply to grocery shopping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그것은 적용됩니다. 옷 쇼핑하는 데는 적용됩니다. Apply 써줘야 되겠네요. 됐네. 그래서 대동사 apply를 대신 받는 말 do, does, it이 단수라서 does를 써줘야 되는 거고. 다음 2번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2번은 뭔 줄 아냐?
지시.
지시 형용사. 그 완벽하고 적당하고 멋지고 또한 elegant한 드레스 today's 됐냐? 이렇게 되는 거고. 지시형용사 그입니다. 그. 알았죠? 3번 whatever 써 있어요. Whatever는 우리 복합관계 대명사 혹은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얘기하죠. 그죠? 3번 같은 경우에 whateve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봐. 선생님, 얘 what에다가 ever 붙인 거라서 what이랑 똑같은 건데 왜 주어는 있는데 동사가 없습니까? 두 개 다 빠질 수는 없잖아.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가 빠져야 되는 거지. 그지? 때에 따라서는 보어가 빠질 때도 있고. 여기 is 생략된 겁니다. 생략할 수 있어요. 알았어요? 아, 그래서 보어가 빠져 있는 whatever 썼습니다.
그 다음 4번은 뭐 얘기하는 겁니까? 4번은 대명사 받는 말이죠. 해석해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받는 말이 뭔데? Something specific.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단수라서 it이 다 되었었습니다. 됐니? 네, 답은 원래 뭐라고요? 5번이 답입니다. 보어 자리에 불완전한 명사절 what 써줘야 된다는 거. 다음 21번. 21번 시간이 다 됐는데 21번 답은 뭡니까?
5번.
5번이 답입니까? 왜 5번이 답입니까?
아동가
And 그리고 a good reputation, 좋은 평판이 퍼졌습니다. By word of mouth에 대해서. 틀린 거 없는데요? 이거 왜 틀렸어요?
Spread.
5번이요.
Spread가 is
동사 여기 있죠. 동사 얘입니다. 동사 자리가 아닙니다. 이거. 이해되니? 동사가 두 개 있으려면 접속사 있어야 돼. 그래서 뭐 써줘야 돼? PP 써줘야 됩니다. Spread는 spread, spread, spread야. 이해되냐? 진짜 동사는 여기 있으니까. 됐어? 나머지 1번이요. 1번은 are called 수동태 물어보는 거고요. 수동태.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맞는 거고. 그 다음 여기 be 썼어요. 이 be는 누구랑 병렬인 거죠? 누구랑? Accept랑 병렬입니다. Lead to 동사원형. 그래서 병렬 구조 맞는 거고요. 3번은 to work 써 있는데 이거는 왜 맞습니까? 3번?
Continue라서.
Continue는 앞에 뒤에 to부정사 썼는데 ing도 괜찮습니다. Continue는 두 개 다 와도 상관없는 동사야. 그 다음 4번. 4번은 뭐 물어보는 거죠?
Performing이랑 병렬.
이거 병렬 구조 물어보는 거네요. By ing and by ing 병렬 구조였습니다. 됐습니까? 바로 시험보러 가세요. 고생들했습니다.